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오일 업데이트 및 이벤트 안내 요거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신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일월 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요거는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전에 이벤트에 했었던 발리의 교도의 세계상자 이벤트 이십육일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즐거운 일일 퀘스트 이벤트 진행, 네, 요것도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벤트 종료, 그동안 했던 이벤트에 대해서 종료하고, 그 다음 크리스마스 테마 적용 해제, 노점상의 보석장식 상자 판매했던 것도 종료가 됩니다. 대부분 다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수장 개선해가지고 이번에 셧다운제가 없어졌죠. 자, 이렇게 됐고, 자, 씰온라인 임인년 해가지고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자, 임인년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꽃관과 연화장을 모아 임인년 꾀돌이에게 가져가면 새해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엔피씨 및 보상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임인년 꽃관 구십 개만 주면은 기념상자 요걸 주고, 사백오십 개에다가 연화장 열두 개, 호랑이 모자, 요거 캐시템입니다. 캐시템. 자, 구백 개에다가 연화장 이십 개 주면은 호랑이 모자 이엑스 요걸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임인년 기념상자 리스트 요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거는 웬만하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프리첼 떡국 상자, 그리고 물방울 다이아몬드, 명예의 태엽, 요렇게 세 가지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나올 거고, 요 위에 있는 게 아마 한 삼 퍼센트, 요거 한 영 점 영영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나온다 하고, 뭐 주의사항은 언제 뭐 없어지고, 그 다음 뭐 연화장 이런 거는 거래 불가, 꽃감은 거래가 불가능하나 은행 보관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계정 내에 있는 캐릭터는 돌렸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불필요한 임인년 연화장은 상점에 판매할 수 있다. 오십만 세 개. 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호랑이 모자. 자, 호랑이 모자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렇게. 자, 그리고 두 번째, 매일매일 즐거운 일일 퀘스트. 그래가지고 이벤트 내용을 봤더니 이벤트 기간 동안 일일 퀘스트 완료 시 획득 가능한 경험치가 세 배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편지로 오는 그거 있죠. 편지로 오는 그 일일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뭐 예를 들면 이천만이라 돼 있다. 그러면은 육천만을 준다. 요렇게 준다고 합니다. 경험치를. 그리고 일일 퀘스트 완료하면은 명성 삼백 점을 추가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육일까지. 그렇게 해서 요렇게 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진짜 이 씰온라인 운영진들이 진짜 기술력이 없다고 생각한 게, 아직까지도 매크로가 판치거든요. 근데 이벤트 맨날 똑같은 거 맨날 돌려막기 하고 있고, 그리고 매크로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없어요 지금. 그냥 매크로를 방관하고 있다, 약간 이런 생각밖에 안 돼. 매크로가 캔디마을이랑 초코숲이랑 폐허된 트레비아 계곡이랑 라임 마을 요렇게 판치고 있거든요, 매크로가. 특히나 얘네들이 지금 매크로 그거 시스템 자체를 삭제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잠정 중단을 시켰어 얘네들이. 그러니까 뭐 개발을 하겠다 해가지고 잠정 중단을 시켰는데, 그러면은 모니터링이 늘어야 되잖아. 근데 오히려 매크로들이 훨씬 많아졌어요.
저번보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계속 방치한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그거에 대해서 처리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은 우리 같은 수동으로 사냥하는 사람들은 멍청이 취급을 받아요. 매크로 사용하면 되지 뭐하러 손으로 직접 사냥하냐, 이런 소리를 들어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심각합니다, 지금 씰온라인이. 특히나 그 최근에 커뮤니티 글 하나 올렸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말했었어요. 캔디 마을에 자리가 없다고. 사냥터 부족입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매크로가 차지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일반 유저들이 해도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지금. 그런데도 사냥터 부족이 나와. 그렇다면은 뭐가 문제냐? 매크로도 매크로 문제인데 사냥터, 기본적으로 사냥터도 문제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백을 넘어가면은 블루아이랑 캔디 마을 요렇게밖에 없잖아. 이렇게밖에 없는데 사냥터가 너무 부족해. 이백 이후로. 블루아이에서도 사냥하는 곳이 딱 정해져 있죠. 퀘스트를 완료해야지 이 층, 삼 층을 갈 수 있으니까. 퀘스트를 완료 못하면은 좀비방이랑 호박, 스컬로, 똥개, 해골병사 이름, 하여튼 뭐 해골병사 요렇게 다섯 가지 이렇게밖에 없어요, 사냥할 게. 그렇다고 이제 블루아이 퀘스트를 하려면은 보스를 잡아야 돼. 근데 보스가 우리들이 잡긴 힘들어. 그리고 블루아이를 졸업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캔디 마을인데 캔디 마을에 그렇게 자리가 없었다? 그럼 뭐 말도 한 거죠. 일단은 사냥터가 너무 부족해요. 그리고 캔디 마을 이후에 사냥터가 폐허된 나인마을이랑 폐허된 트레비아 계곡인데 못 가요. 찍어도 못 가요. 못 가는 이유? 전투력 제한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많이 힘듭니다. 네, 씰온라인이 이대로 서버 종료도 할 수도 있고 이대로 운영을 개판을 할 거면은 음, 서버 종료할 수도 있고, 뭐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냥 서버 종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개판으로 운영할 거면은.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개발자가 별로 없으니까 이 정도만으로 패치하는 것도 이해해줘야 된다. 왜 우리가 그걸 이해해줘야 될까? 그쪽에서 인력이 부족하면 그쪽에서 뽑아야지. 그쪽에서 뽑아서 써야지. 게임하는 유저들은 게임을 편하게 할 권리가 있어요. 소비자들이야, 우리도 따져보면은. 그렇게 게임을 편하게 해야지 그거에 대해서 캐시를 지르고, 그래야 뭐 서버 운영비를 주던 말든 이렇게 하지. 이렇게 뭐 불편하게 게임을 하는데 캐시를 왜 질러줘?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잘 봐. 자, 여러분들이 A라는 스트리머와 B라는 스트리머가 있어요. 근데 이 둘 중에 한 명한테 꼭 여러분들이 도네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럴 때 어떤 녀석을 선택할지. 자, 잘 봐요. A라는 사람은 게임을 엄청 못해요. 엄청 못하는데 그래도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시청자들을 편하게 해줘. 자, 근데 B라는 녀석은 게임을 엄청 못해요. 엄청 못하는데 시청자들이랑 소통도 아예 안 해요. 그냥 자기 할 것만 해. 자, 이러면은 여러분은 누구한테 도네를 주겠습니까? 당연히 A한테 주겠죠. 자, 씰온라인 같은 경우에도 잘 봐요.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은 스트리머 비상태야. 지금 운영 개판으로 해. 플레이어랑 소통도 거의 안 해. 이런데 누가 캐시를 질러주겠어. 그러니까 유저들 중에서도 아까 제가 언급한 개발자, 그러니까 게임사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생각할 게 아니야. 우리들한테는. 그거는 생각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생각할 거는 게임을 하고 편하게 하는 방법, 이거를 선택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뭐 개발자가 뭐 적으니까 이 정도만 패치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뭐 서버 운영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지금 씰온라인이 유저가 없는 이유 봐봐. 사냥터 부족해. 그 다음에 계단식 파밍 잘못돼 있어. 엑지 뭐 재련 이거 무조건 해야 되니까. 노멀 장비로 사냥 가능? 불가능해요. 그 다음에 게임이 불친절해요. 신규 유저가 들어오면은 뭐부터 해야 될지 몰라. 튜토리얼도 매우 간단하게 돼 있어. 그거 하고 튜토리얼 땡이야. 아무것도 없어. 뭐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게 없어요. 물론 이거는 다음 패치에 온다는데 아마 한 올해 말쯤에 오지 않을까요? 한 시월쯤에? 빨라봐야 한 칠월? 왜냐면 얘네들이 올해 초에 그거 한다 했거든. 레이드 하나 낸다 했거든. 레이드 그거 내고 뭐 또 시간 질질 끌다가 한 칠, 팔월쯤 돼야지 그거 하거나 아니면 한 구, 시월쯤 넘어가서 그거 내거나 그렇겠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언급드리는데 우리들은 게임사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이 뭐 개발자가 한 명이다 뭐 두 명이다 이런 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 부족하면 얘네들이 뽑아야지. 우리는 게임을 편하게 할 권리가 있어요. 우리도 소비자야. 게임하는 거 시간을 투자하잖아. 시간이라는 금을 투자해요 얘네들한테. 그리고 그걸 함으로써 이제 편해지고 캐시를 지를 필요성이 생긴다. 이러면은 이제 캐시를 질러주는 거지. 이렇게 개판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왜 캐시를 질러줘? 맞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이렇게 개판을 운영하는데 캐시를 왜 질러줘? 내가 뭐 어? 게임을 즐겁게 하고 있는데 내가 캐시를 지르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냐 이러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영원히 그냥 하시고요. 그런 분들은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의 뭐 결국에는 뭐 흑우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우리 생각엔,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이 계속 그렇게 캐시 질러두고 이러잖아. 얘네들 계속 이런다니까. 계속 이따구로 운영할 거예요 얘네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세요 이거. 지금 씰온라인 유저들 계속 없어지는 추세야. 솔직히 신규 유저 이거 늘어난다 늘어난다 이러는데 그 사람들도 얼마 못 버텨요. 인던 같은 게 전부 다 파티 시스템이야. 파티 시스템인데 공파시라는 개념이 없어요. 무조건 뭐 길드를 들어가서 인맥을 쌓아가지고 인맥 쌓은 사람들끼리 가야 된다, 이렇게 인식이 박혀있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혼자 온 사람들은 못하는 거지. 그냥 적게 되는 거죠. 대부분 떠나간 사람들이 그래요. 못 버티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떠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생각해야 돼요. 이제 지금 하시는 게임 유저분들이랑 씰온라인 운영자분들이랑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이거 영상 보고 불편한 사람들이 있겠는데 여러분도 잘 생각해야 돼요 그거. 안 그러면 이 게임 그냥 망해요. 특히 고인물분들, 랭커분들 그냥 주구장창 게임만 하지 말고 같이 좀 도와주세요. 결국에는 게임이 섭종하게 됩니다. 이대로 계속하면은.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야 돼요 진짜.